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백운기입니다. 김병기 원내대표가 자신의 부적절한 접대 의혹이 잇따라 불거지자 이를 전직 보좌진들의 사적 복수로 규정하고 대응하면서 이 논란을 진흙탕 싸움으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. 잘하는 짓입니까? 보좌진들이 일탈을 했고 그 잘못으로 이들을 잘랐고 이들이 이런 식으로 자신의 잘못을 까발리고 있다. 김병기 원내대표 주장이 사실이라 하더라도 국민의 관심이 거기에 있을까요? 우리가 분노하고 걱정하는 것은 이 더러운 기득권 너희들도 똑같구나, 그렇게 생각하는 국민이 많아질수록 지금 내란 세력 걷어내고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어야 하는데 그 더러운 손으로 그게 가능하겠느냐는 국민들이 많아질수록 모든 것이 다 허사로 돌아가 버리지 않을까 하는 걱정 아니겠습니까? 다른 것 다 떠나서 이렇게 정무적 판단마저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여당 원내대표라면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.